안녕하십니까. 선형대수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수업에서는 간략하게 제 소개를 드렸고요. 어, 그리고 왜 선형대수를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선형대수가 어떤 측면에서 많은 공학적인 분야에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학기 이 과목을 제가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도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주로 어, 이번 학기에 선형대수를 통해서 어떤 내용을 배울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선형대수가 중요한 이유는 대부분의 많은 공학적인 문제가 그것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 문제는 결국 ax equal b 또는 ax equal lambda x와 같은 선형식으로 표현이 되고, 그 선형식으로 표현이 된 문제에서 x를 구하는 또는 람다를 구하는 그런 문제로 귀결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복잡한 공학 문제를 이와 같은 선형 equation의 시스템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면, 그러면 그 이후는 저희가 선형대수에서 배운 그런 많은 방법들을 써서 솔루션을 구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 결국 우리가 선형대수에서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나중에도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음, 복잡한 공학적인 문제, 우리가 정말 풀고자 하는 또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우리가 풀고자 하는 어떤 문제를 이와 같은 형태의 선형대수의 표현으로 바꿀 수 있는, 그래서 그걸로 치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번 학기 이 과목은 약 십오 주 동안의 강의 형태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Blackboard에서 여러분들 강의 노트와 강의 영상 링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칠 테고 어, 숙제들이 있을 텐데요. 어, 그 숙제는 간혹 음, 모든 경우가 그렇진 않지만 어, 간혹 간단한 프로그래밍 스킬을 요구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거는 individual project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번 학기 선형대수를 통해서 어, 간략하게 어떤 내용들을 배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업 내용 들어가기 전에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제가 어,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기 이 과목을 운영함에 있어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이 과목은 인공지능학과에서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개설된 과목입니다. 근데 현재 지금 인공지능학과의 신입생임에도 불구하고 수강 신청을 못해서 수강 신, 수업을 들을 수 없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타과 학생들은, 인공지능학과 학생이 아닌 타과 학생들은 수강 신청 변경 기간을 통해서 수강 신청을 변경해서 다른 과목들을 수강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메일에서도 보내드렸듯이 인공지능학과에서 선형대수를 개설한 이유는 가장 기초적인 과목의 내용들을 학부에서 배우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가정하에서 개설되었습니다. 선형대수는 원래 학부에서 배우는 내용이 맞습니다. 그래서 타과 학생들은 그런 학부의 수업들을 통해서 배울 기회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강신청 변경 기간을 통해서 꼭 변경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학기 선형대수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공학적인 문제들을 ax equal b나 ax equal lambda x와 같은 형태로 변형시켜서 선형대수의 문제로 바꿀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선형대수 과목을 통해서 저희가 한 학기 동안 배우는 내용들은 대략 이 세 가지 카테고리로 어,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슬라이드를 설명하는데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할 예정인데요. 이 세 가지 카테고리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결국 두 가지 큰 문제 ax equal b나 ax equal lambda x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걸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matrix equation인데 ax equal b라는 matrix equation을 푸는 문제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 ax equal b에서 A라는 매트릭스, x는 column 벡터가 되겠죠. B도 벡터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 식을 푼다는 얘기는 결국 x를 구하는 문제이고요. 저희가 고등학교 때 배운 내용을 그냥 아, 간단하게만 생각을 해봐도 이 x를 구하는 가장 쉬운 문제는 A 매트릭스의 역행렬을 구해서 오른쪽 B에 곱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바로 x가 구해지는 방식이죠.
어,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런 거를 배우기 위해서 어, 우리가 다뤄야 되는 내용들에는 매트릭스 연산이 무엇이냐, 그리고 어, 이 매트릭스라는 건 결국 행과 열, 행열이죠. 행과 열, row와 칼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matrix equation을 풀기 위해서는 row reduction 또는 column reduction과 같은 어, 이런 테크닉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결국 어, 나중에는 A의 matrix inverse, 역행렬을 구해서 X를 구하는 그와 같은 방식으로 어, linear equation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linear equation들의 set인 이 시스템을 푸는 방식을 가장 먼저 어, 배우게 될 것 같고요. 어, 또 하나는 이 linear equation을 푸는 데 있어서 어, 파라메터의 형식을 빌려와서 풀 수 있습니다. 어, 이건 이제 parametric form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이 linear transformation, 우리가 로테이션이나 이 shift 또는 어, reflex 같은 그런 어, linear transformation, 선형 변환에 대해서 어, 이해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어, 매트릭스가 invertible 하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매트릭스가 다 inverse가 존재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어, ax equal b를 풀 때 있어서 단순히 a의 inverse를 구할 수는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경우를 잘 이제 해결하려면 어떤 매트릭스가 invertible 한지, 그래서 그거를 이해하려면 determinant라는 개념이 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유형 ax equal b라는 linear equation을 푸는 문제. 그걸 하기 위해서 매트릭스 연산이나 row reduction, 그리고 매트릭스의 inversion, 그리고 determinant, linear transformation과 같은 어, 개념을 배울 예정입니다. 두 번째 방식, 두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ax equal lambda x라는 형태의 matrix equation을 푸는 것입니다. 아까 위에 거와는 차이가 있는 것은 뭐냐면은 음, ax equal b가 아니라 ax equal lambda x죠. 그래서 좌측에도 x가 있고 우측에도 x가 있습니다. 어, 이런 형태의 문제는 보통 어, eigenvalue proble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equation을 만족하는 람다를 eigenvalue, 그리고 그때 x를 eigenvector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이런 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characteristic polynomial을 배울 예정입니다.
어, 이 eigenvalue problem은 특히 많은 류의 공학 문제에서 어, 굉장히 중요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machine learning 또는 deep learning 같은 거를 배우시게 되면 어, 이런 eigenvalue problem이 가장 근간 코어에 있는 핵심 개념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eigenvalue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또 그때 eigenvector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리고 matrix diagonalization은 어떤 것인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어, 배우게 될 예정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어, 여기서 보시면 ax equal b인데요. 중요한 것이 almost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유형과 같은 유형이지만 첫 번째 유형은 해가 존재하는 경우 x를 구하는 유형이고요. 어, 세 번째 경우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 그래서 어, 반드시 approximation, 근사해를 구해야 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이 현실 세계의 문제에서는 어, ax equal b라는 형태로 문제를 취할 수 있지만 그때 그 x라는 해가 어, unique한 해 또는 이제 다른 형태의 parametric한 form으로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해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를 못 푸는 것이 아니라 그 real 해에, 실제 해에 가장 근사한, 가장 어, 근접한 해가 무엇인지를 구하는 그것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우리가 데이터가 있을 때 이 데이터를 선형 피팅을 해라. 뭐 라인으로 또는 평면으로 피팅하는 그 피팅한 평면 라인을 구하는 문제 같은 걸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런 것들이 다 근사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유형보다 훨씬 더 real problem에 더 가까운, 그래서 더 중요한 그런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학기 동안 배우는 많은 선형대수의 개념 또는 문제들이 결국 이 세 가지 유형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어, 귀결되고 이렇게 요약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선형대수를 배우면서 중요하게 견지하고 있어야 되는 어떤 철학적인 음, 내용이라고 하면요. 어, 이 슬라이드에서 많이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수학 과목에서 어떤 내용을 배울 때는 보통 이런 sin log x cosine exponential x와 같은 함수의 미분을 구해라. 또는 일 마이너스 cosine x의 적분 값을 영부터 일 구간에서 구해라 와 같은 형태의 문제들을 많이 이제 다뤘습니다. 그래서 어, 어, 사인 함수, 로그 함수, 코사인 함수의 미분 어떻게 구하지? 그리고 어, 코사인 함수의 적분 어떻게 구하지? 뭐 이런 것들, 테크닉들을 배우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음, 매트랩이나 컴퓨터가 훨씬 이런 계산을 잘하죠, 사람들보다. 물론 이보다 더 추상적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런 계산 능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 이런 계산 능력만 있어서는 절대 우리가 컴퓨터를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컴퓨터가 만약 우리보다 더 잘하는 어떤 문제를 다루고 있다면 어, 그러면 우리가 그걸로 직업을 구할 수 없고 더 중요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번 학기 이 과목을 통해서는 우리가 problem solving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좀 더 어, 집중해서 치중해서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problem solving을 하기 위해서는 계산이 여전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선형대수학의 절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computation, 계산이 필요하다. 그러나 이 computation, 계산이 어느 정도 어, 뒷받침이 된 상태에서는 좀 더 추상적인 conceptual한 이해를 바탕으로 어, problem solving에 더 어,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세 또는 철학을 견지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계속 고민을 했으면 좋겠는 것은 내가 다루고자 하는, 풀고자 하는 어떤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하면 선형대수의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세 가지 유형의 문제로 최대한 귀결시킬 수 있을 것이냐와 같은 그런 problem solving의 측면에서 많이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학기 배우게 되는 내용들을 대충 이렇게 목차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인 element들을 학습을 할 거고요. 그리고 linear system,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inear equation을 푸는 방법, 그리고 어, 선형 공간에 대한 이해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ransformation, 그리고 least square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근사한 해를 구할 때 해를 근사하는 방법, eigen decomposition이나 singular value decomposition은 eigenvalue problem을 푸는 방법의 범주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은 굉장히 기초적인 선형대수의 내용들이고요. 이 내용들은 초반부에 집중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들만을 다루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내용들을 기본으로 뒷부분 시간이 아마 허락할 것 같긴 한데요. 시간이 허락한다면 뒷부분에 좀 더 advanced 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을 다룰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basic concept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